그 남성분이 조금 나이를 조율을 하시고 현실적인 부분을 조금 받아들이시는 게 좋지 않을까.
매칭매니저 도도 언니, 네, 오십 대 남성분이 삼십 대 여성을 매칭해달라고 왔습니다.
네. 네.
진행 가능할까요?
아, 오십 대 남성분이 삼십 대 여성을 경제력이 좋으시면 가능하실 수 있습니다.
삼십 대. 네. 네, 남성분이 경제력은 좋으신데 여성의 외모를 많이 보시고요.
네.
어, 여성의 스펙도 많이 보세요. 집안 환경까지 다 봅니다.
아, 외모와 스펙까지 보세요?
가능할까요? 네, 학교랑 직업이랑 다 봐요.
그러면 그 여성이 예쁜데 외모와 스펙까지 좋으면 그 나이 차이의 남성을 안 보려고 하실 것 같은데요?
남성을 설득을 해야 되나요? 나이를 좀 올려라.
남성분을 설득을 하셔야죠. 나, 그럼요.
사십 대로 올려라.
현실적으로 남성분께서는 이제 그거는 조금 욕심이신 거죠. 내가 오십 대인데, 근데 보통 오십 대 남성분들이 삼십 대 여성을 만나시려고 하는 이유는 두 가지인데, 첫째는 이제 뭐 외적인 부분을 너무 많이 보시는 부분, 내가 이런 여성과 결혼했다라는 부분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남성분들이 좀 그런 게 있고, 두 번째로는 뭐 이제 출산에 대한 욕심이 있으신 남성분들이 뭐 사십 대 여성들은 출산이 아예 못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나는 삼십 대 여성을 만나서 출산을 꼭 해야 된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. 꼭 그렇진 않습니다. 여자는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몸 상태가 더 중요하거든요. 몸 상태가 어떤 상태로 유지가 된 여성분이신지에 따라서 뭐 사십 대인데도 출산을 굉장히 잘하시는 분도 있고 삼십 대지만 출산이 굉장히 어려우신 분들도 있고 그래요. 근데 제가 봤을 때 그 오십 대 남성분은 경제력이 좋다고 하셔도 삼십 대 여성을 찾으시는 거는 좀 욕심이기 때문에 그 남성분이 조금 나이를 조율을 하시고 현실적인 부분을 조금 받아들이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
지금까지 안 간 데는 이유가 있겠죠?
그럼요. 그분이 엄청 까다로우시니까 아직까지 결혼을 안 하신 거 아닐까요?
네. <laughs> 화이팅입니다.
<laughs> 화이팅! 사랑합니다, 여러분.
<laughs>
<laughs>
Julep, julep, julep.